독성 시험에 있어서 동물에게 일생 동안 투여했을 때도 아무런 독성이 나타나지 않는 양을 의미를 하죠. 그 다음에 LC50 하면은요, 50%를 치사시킬 수 있는 유해물질의 농도입니다. 그러니까 반수치사 농도 생각하시면 돼요. 반수치사 농도. 자, 그다음에 최대 내량. 요거는요, 동물의 체중 감소나 어떤 사망이나 독성 징후를 나타내지 않은 최대의 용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MLD가 바로 실험동물에 대한 최소 치사량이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약자로 쓰는 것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약자와 관련된 거 뭘 의미하는지 정도 파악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2번에 답 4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13번. 콜레라에 대한 설명인데요. 옳지 않은 것 찾으랍니다. 여러분, 콜레라와 관련된 것도 우리가 앞에서 한번 봤었으니까요. 문제로 바로 들어가는데 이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을 찾아주셔야 돼요. 자, 1번. 인간이 고유숙주인 경구 감염병으로, 그렇죠? 인간이 고유숙주예요. 사람만 걸리죠. 경구 감염병으로 외래 감염병이기도 하며 제2급 법정 감염병이죠. 자, 그 다음에 2번. 원인균은요, 그람 음성의 콤마 또는 바나나형의 균이며 나트륨 없는 환경에서도 증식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가 보통 이 비브리오 속 균 중에 또 대표적인 게 장염 비브리오균이잖아요. 장염 비브리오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이 없는 환경에서 절대 증식할 수가 없지만 이거는 나트륨이 없어도 증식 가능하죠. 그래서 강에서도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 발생지가 인도의 갠지스강 유역이죠. 그 다음에 3번 원인균은 비브리오 콜레라로 56도씨 15분 가열로 사멸이 가능하다. 예, 온도가 올라가면 더 짧아질 수 있죠. 60도씨 정도로 가열하면 더 짧아져요. 뭐 5분 내지 10분 정도로. 그 다음에 잠복기가 수시간에서 5일로 짧은 급성 열성 질환이다. 틀린 거? 4번이죠. 그럼 4번 어디가 틀렸을까요? 네, 열성 질환이요. 그러니까 얘는 뭐 급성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몇 시간만 해도 증상이 나타날 수 있을 정도로 잠복기가 상당히 좀 어떤 편이에요? 짧은 편이에요. 경구 감염병 치고. 근데 발열 증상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미열 정도로는 나타날 수 있지만 고열, 이렇게 높은 온도까지 체온이 올라가는 그런 고열 증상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열성 질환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13번은 옳지 않은 거 4번이 되죠. 그래서 콜레라는 발열은 거의 없는 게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13번에 다 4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발열이 거의 없는 것과 함께 설사의 특징이 있었죠. 네, 수양성 설사요. 쌀뜨물 같은 수양성 설사를 수십 차례 하는 게 증상의 특징이었죠.
자, 그래서 13번의 답 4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14번 식품취급시설의 시설 설비에 대한 설명인데요. 옳지 않은 것 찾으랍니다. 옳지 않은 것이에요. 자, 1번 내벽은 바닥면에서 최소 1.5m 이상을요, 내수성 재료로 사용해서 설비한다.